발을 다쳐서 심심하다 보니 쇼핑을 합니다.
짜잔. 어머야, 뇌물.
뇌물을 받았습니다.
뇌물 하나 받았네.
스트레스 없는 미용을 위해 가위 세트를 구입.
어, 나름. 헐, 세상에. 쭈쭈쭈. 호우. 자, 아빠가 사고 싶었던 빗.
제가 필요하다 느낀 게 일자빗과 가위. 이 빗들의 단점이 느껴지는데요. 무겁습니다.
아, 내 머리도 관심 가네.
딩이는 현재 털이 별로 없는데도 삐죽이 자라는 털이 너무 많아서 지저분합니다.
아, 근데 물면 아프겠는데?
손칫솔도 사은품으로 줬네요.
물면 아플 것 같아. 아, 됐어.
저는 미용 가위 세트를 구입했습니다.
머리. 넥타이 꼭 이런 거니. 봅시다. 아, 뭐. 안녕하세요.
목이 좀 허전하긴 하던데 뭔가 예식장 이런데 어울릴 만한 소품이네요. 모서리 마감이 아쉽고 무겁다는 게 작은 견종에겐 살짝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빛이 상당히 어이구, 어이구, 쎄쎄쎄쎄. 냄새 맡을 거야? 아, 여기도 살짝, 살짝. 커브가 왜 두 개나 있지?
커브 가위가 방향이 두 가지가 있는 걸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어? 이건 방향이 다르네?
살짝 길이감이 짧긴 한데 소형견한테는 나름 쓸만합니다. 무엇보다 다이소 가위보다 좋습니다.
훨씬 일반 가위. 머리 위로 자를 때는 이 가위가 좋고, 이렇게 자를 땐 좋고, 턱 쪽으로 자를 때는 이 가위가 좋고. 그렇네. 봅시다. 우리 강아지. 아빠가 미용 자격증은 없지만 조금씩 잘라줄게요. 이런, 이런 부분들. 알았죠? 잠깐만. 잠깐만.
하루가 멀다 하고 삐죽 자라는 털이 왜 이렇게 많은 걸까요?
그래서 그런 건 아니고.
없는 데는 안 나고 이상합니다.
잠깐만.
이 빗의 특징이 죽은 털 고르는 데 좋다고 합니다. 털이 온 집에 굴러다닐 겁니다.
오, 죽은 털 빠져. 죽은 털 많은가 보다. 그치, 거의 빠져버려.
미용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스트레스 받는 일이 없도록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아이 머리카락을 자르는 것처럼 쉽지는 않네요. 가만히 좀 있어. 진짜 조금만 자릅니다.
빗질 조금만 하자.
오늘의 목적은 그냥 좋은 경험이거든요. 자르면 또 날 거니 수시로 생각날 때마다 조금씩 정리해 주기로 했습니다.
응, 잘했어. 푸딩아, 닭고기 줄게. 자, 닭고기 먹으러 가자. 출동! 기다려, 그렇지. 아, 괜찮다. 조금씩 다듬는 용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
이왕 훈련하는 거 손톱 깎는 것도 하는 건 아니고 닫는 훈련 중.
너무 잘한다. <laughs> 닭고, 닭고기를 가지고.
정말 천천히 적응 훈련 중입니다.
음, 잘, 아이고, 아이고. 아, 잘했어. 기름까지.
온라인으로 이렇게 쉽게 구매하니 참 편한 세상입니다.
진짜 세상에.
부끄럽지만 미스트도 뿌려줍니다. 피부 및 털이 부드러워지게 뿌리고 있습니다.
똥꼬털 좀 깎을까? 어떻게 생각해?
그냥 물어봤는데 답이 없네요.
<laughs> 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야?